어허, 이제 네 시가 넘었습니다. 네 시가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사장님들. <laughs> 예, 화물차 도색하는 서재필입니다. 위치는 천안에 있습니다. 전화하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. 위치가 어디냐고. 예, 천안에 있습니다. 예, 기본적으로 지금 차량, 예, 거의 이제 하지 작업이라고 그래요. 밑작업을 거의 끝냈습니다. 그리고 유리 뛸 만큼 뛸, 어, 뛸 거 띄고, 그리고 부식 잡을 만큼 다 잡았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도색을 하는데 이걸 삼면 도색이라고 그래요. 세면. 요렇게 됩니다. 세면. 예. 한번 쭉 볼까요? 반반은 새거로 갈은 거고요. 본네트도 새거로 지금 교환을 할 겁니다. 그거는 이제 부품으로 칠해서 저쪽 다른 부스에서 가서 칠할 거고요. 요거는 요렇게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. 요렇게. 네. 마지막에 뗏물 박이지 말라고 때 배기고 막 세차 안 되고 그러잖아요. 세차도 잘 못 하는데, 네, 깨끗하게 될 수 있게 코팅도 싹 쳐 드리겠습니다. 깔끔하게. 그러면은 나중에도 뭐 빗물이 오래되고 세차를 좀 덜 해도, 예, 뗏물이 안 박이니까 뭐 더러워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. 뭐 가끔 한번 세차만 해도 깨끗합니다. 새 차처럼. 그렇게 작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적재함 한번 보러 갈까요? 아까 영상 있었죠? 예, 이렇게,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안에가 뒤에 이걸 적재함, 여기를 적재함, 적재함이라고 통칭을 하고, 앞판, 그 다음에 적재함, 뒷판, 그리고 저쪽은 뒷문, 이렇게 됩니다. 뒷문, 이, 아, 이거 앞판, 뒷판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뒷문, 이렇게. 이거는 열리니까, 이렇게, 이거는 열, 열리니까 게이트, 예, 윙, 윙 날개, 이렇게 윙 날개, 게이트, 테두리, 이렇게 명칭이 있어요. 저희가 일하는데, 예, 이렇게 테두리, 게이트, 윙 날개, 윙 앞판, 윙 뒷판, 윙 뒷문. 그 다음에 대가리를 나눠서 하나, 둘, 세면 저 위에 대가리 위에를 대가리 뒤에, 에, 천정 뒤에 백판 이렇게 돼 있어요. 뒤에 백판. 예, 요거는 삼면 도색을 하는 겁니다. 삼면. 예. 자, 아까 보셨죠? 여기 싹 갈아갖고 그 녹제거 한 거, 녹제거. 예. 비교적 깨끗했었던 차 같아요. 이렇게 됩니다. 스프레이 건으로 에나멜 사비를 뿌릴 때 최대한 두껍게 뿌립니다.
요 뒷문은 테두리 도색할 때 원래 옵션으로 들어옵니다. 이것도. 예. 하, 뒷문 하나에 오만 원씩 뭐 이렇게 해서 십만 원 또 추가가 돼요. 그 통틀어서 메다수가 짧은 거는 뭐 보통 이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해요. 부식이 겁나게 많잖아요. 그러면 좀 더 받습니다. 예, 작업이 좀 더 힘들기 때문에. 예, 그리고 비교적 깨끗한 거는 그냥 기본적인 금액에서 다 이제 왔다 갔다 하고요. 이게 세차를 안 해가지고요. 저희가 하부를 싹 쏴주고 싶은데, 예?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상태에서 염화칼슘, 모래, 기타 부, 저기 지저분하게 뭐 같은 거 많이 부, 묻어 있는 상태거든요. 여기에 도색을 해도 의미가 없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세차하고 들어오는 차량은 다 쏴드립니다. 백 퍼센트 여기 프레임에. 물론 심하게 돼 있는 데는 녹방지제도 다 뿌려드려요. 어, 이거는 일단 들어왔으니까 지금 뭐 어디서도 세차를 못하는 상황이라, 어, 에어로 잠깐 털고, 그런 칼로 이제 싹 이제 어, 부식 있는 데나 이런 데를 좀 도려내고, 어, 여기는 연장이 안 들어가요. 이 부분은 여기 스프링 있는데 여기는 여기는 그냥 에어로 털고 사비로 듬뿍 한번 뿌려 드리겠습니다. 예. 비교적 차가 깨끗한 줄 알았는데 프레임이, 예, 조금 녹이 있네요. 이 쌍놈 새끼들이 잘못 만들어서 그래요. 이걸 푹 담궜다가 꺼내야지 말이요. 생초에다가 그냥 도색만 해가지고서는 그냥 차를 팔아 처먹으니 부식이 이렇게 안 날 수가 있나요? 이게 개새끼들 말이요. 예. 쌍놈 새끼들. 아, 그러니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힘들죠. 예, 여기 장식은 이제 녹이 좀 덜 날 것 같아요. 요거를 바짝 건조를 시킵니다. 지금 대가리가 먼저 도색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하지 작업을 기본적으로 다 해놔요. 그리고 대가리가 다 끝난 다음에 완전히 끝나고 건조가 되고 이제 이것도 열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. 아이, 따뜻해. <laughs> 예, 이거 다 된 다음에 여기가 이제 나머지로 도색이 되는 거예요. 여기만. 예, 따로. 그러면은 그 도막의 강도가 되게 좋습니다. 뭐 문짝은 깨끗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.
음. 요렇게 해갖고 이제 다니시면 어디 가도 좀, 좀 창피하진 않죠. 제가 봤을 때, 아, 내 차가 이렇게 깔끔한데 다른 차에 비해서는 뭐 떨어지질 않으니까, 예, 깔끔하니까요. 또 적재함도 그렇게 부식 있는 거 싹 그 딱 저 에어 치즈, 치즐이라고 그래. 치즐 그걸로 싹 털어내고, 그 다음에 이제 녹방지제를 듬뿍 뿌려서 건조를 시킨 다음에 다시 마감 도장을 또 할 겁니다. 이게 예, 요렇게 하면 삼면 도장이에요. 대가리를 안 제끼고, 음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작업을 해 놓으면. 네. 오이씨. 저거 이따가 끝나면은 저 하부, 저 본네트 넘어갔어?
네.
어, 하부 칼로, 칼로 싹 한번 이렇게 다 밀어.
네. 지금 딱.
아, 이따가, 어, 지금 도색하니까 먼지 나면 안 되니까. 어.